아무것도 없으면 다.
제일 불쌍한 게 무불이라니까.
음. 그, 그 유명한 얘기 하잖아요. 걔 일부러 그렇게 가지고 아니 일부러
너 튄다고요? 도발 도발?
어 왜냐면
아예 안 그런 것 같아요. 걔는 진짜 일, 일부러 한 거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이게 최근 얘기는 아닌데 옛날에 한참 그런 얘기 할 때 일부러 팍팍 안티들 긁어내는 소리 했잖아. 그때는 제가 주변에서 들었잖아요.
일부러. 음.
일부러 그런 거예요. 왜냐면 안티가 십 퍼센트가 생기면 삼십 퍼센트의 팬이 생기는 거야.
어, 지를 아까라고.
그러니까 안티가 오바를 해주면 팬도 같이 오바를 해요.
음.
그리고 팬이 오바를 해주면 안티도 오바를 하는 거야.
맞아.
그러니까 어, 어, 어느 한쪽만 오바를 하지 않아.
같이, 같이.
그러니까 팬이 팍 늘면 안티도 같이 늘고, 안티가 오바를 해주잖아? 그러면 팬도 또 같이 또 이렇게 오는 거야. 근데 중요한 건 안티는 욕밖에 안 하는데 팬이 돈이 되는 거야.
음.
그러니까 안티는 아무리 많아도 상관없는 거야.
아.
걔들은 어차피 나한테 욕밖에 안 해.
음.
근데 팬은 어쨌든 콘서트에 와주고 음반을 사주고 돈이 되잖아.
아.
그러니까 안티 많은 거 신경 쓸 필요 없다 이거야. 천만 안티라도 삼천만의 팬이 생기면 가는 거야. 백만 안티, 삼백만 팬이 있는 것보다는 천만 안티에 삼천만 팬이 있는 사람이 나아.
<laughs> 무슨 약하려고 온다, 지금.
진짜로, 아 진짜로. 아니 아니 걔들이 하는 말이야. 그리고 그렇게 봐. 결국 걔들이 돈 벌어 다 부자잖아.
그러게, 그러네.
네, 이제 한번 또
어떻게 벌써 열두 시네.
해봅시다. 에이, 그렇게.
아, 난 열, 열 시 넘으면 졸려, 요새.
아, 저, 저, 아니, 그러니까, 나는, 아니, 그게 저 뭐야.
아니, 아니 좀 일찍 왔, 좀 일찍 왔어야지. 그러니까.
아니, 그 교통비 안 받을게 그냥 하나씩 잘라서 하면 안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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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아니 교통비가 문제가 아니라, 아 그러니까
그래, 나, 나 그러면 이해금만 줘, 그냥 가게.
뭘 줘. 지금도 뭘 줘.
아 이거 좀 찍어, 이거 찍고 영상 찍고 있죠. 지금 찍고 있죠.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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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가는 사람 뭘 줘. 주긴 뭐, 진짜 가는 사람 뭘.
아 이거 짧게 하면 되지.
아, 그럼,
그, 막 그런 사람들이 많잖아. 길게 하는 사람들이.
말 안 할래, 말 안 할래.
다음번에 무슨 계속 뭘 한다고 그랬는데, 다음번이 그냥 몇 초 후네.
몇 초, 몇 초 후 아마 듣는 사람도 바로 이어서 들을 거예요.
몇 초 후.
<laughs> 응. 뭐래 이거 이거 그냥 아까 타이틀 얘기한 안티 욕해도 돼.
아니, 그래서 이게.
보면서 욕해도. <laughs> 시험을 보는 거야.
걱정은 개나줘.